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열 개의 천간 중에서 계수는 열 번째 글자로서 물기를 많이 품고 있는 습한 수기운입니다. 사주팔자의 한난조습의 상태에서 건조한 기운에 습함을 더해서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지지 열두 개의 글자 중에서 묘는 봄의 절정을 상징하며 역시 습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물을 꽃피우는데 습한 기운 그리고 따스한 난의 기운이 필수인 듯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계묘년, 그래서 습함이 많은 해라고 볼 수 있죠. 계수는 차갑고 습하다. 묘목은 난으로 가는 길목에서 습하다. 며칠 전과 같이 아침부터 안개가 끼고 끝도 없이 이슬비가 오는 형상이 계묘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기온도 일월인 추월답지 않게 온난했기 때문에 한하고 난한, 즉 차갑고 따스한 기운이 만나 그런 짙은 안개와 이슬비를 만들었다고 봅니다. 계묘는 바로 그런 시간입니다. 안개 낀 듯한 모습으로 앞을 가리죠. 시야가 짧으니 동작도 동선도 그리 길고 크게 뻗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질긴 생명력은 그 시간마저 가만히 정체되어 있지 않고 본격적인 봄과 생명이 성장하게 되는 갑진년과 을사년을 향한 젠걸음을 계속하게 될 것입니다. 안개 속에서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갑진년과 을사년을 위한 무엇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짙은 안개가 끼었다고 멈춤의 시간은 아니었으면 합니다.